괜찮아, 괜찮아. 우리 딱 한 번의 기회가 있어.
어, 콘크리트의 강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 콘크리트의 공기를 빼줘서 지금 어제까지 철근과 배관 작업이 다 끝났고요.
네, 지금 철근 같은 경우에는 더블이랑 싱글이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 저희는 철근이 두 층으로 얽어져 있잖아요. 이게 더블이고요. 한 개로 되는 게 싱글인데 들어가는 철근은 같습니다. 싱글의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 단위로 격자가 생겨야 되고요. 이건 삼십 센티미터 단위로 격자를 만들되 두 철근이 겹치지 않게 위에서 보면 격자 무늬가 십오 센티미터로 나오도록 하는 게 더블 방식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옆에 서 있는 옹-, 벽이 유로폼이라고 해서 육백 밀리미터, 육십 센티미터가 올라 있습니다. 이 각관 위치까지 콘크리트를 부을 건데요. 네, 이 위치까지 올라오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 육십 센티미터 정도 기초가 올라오게 되는데 여기서 화장실 자리는 조금 낮출 자리를 미리 각으로 잡아놨어요. 어, 바로 앞에 보이시는 곳이 욕조가 들어갈 자리인데요. 욕조에 들어갈 배관을 뒤에 있는 배관과 연결하기 위해서 살짝 각도가 필요할 수도 있어 미리 낮춰놓고 시공을 하면 콘크리트를 다시 까거나 하는 일이 없이 편안하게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짝 낮춰서 기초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옆에 각관을 대놓은 이유는 그쪽에 벽돌이 쌓일 거예요. 하지만 통 콘크리트가 돼야지 안으로 비가 들어올 일이 없기 때문에 각을 잡아놓기 위해서 살짝 낮추는 작업을 미리 해놨습니다. 이렇게 육십 센티미터 정도 기초가 올라오게 되면 위에 바닥 공사까지 해서 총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기초가 집에서부터 올라오게 됩니다. 네, 기초 콘크리트를 칠 때는 저쪽 가운데서부터 바깥쪽으로 점점 나오면서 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콘크리트 무게가 상당합니다. 콘크리트의 무게가 너무 많아서 바깥부터 치게 되면 옆에 세워놓은 옹벽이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안쪽을 먼저 치고 바깥쪽으로 이제 나가면서 치게 되고요. 바깥쪽 옹벽에 잘 붙을 수 있도록 다른 작업을 해줄 예정입니다. 어, 콘크리트의 강도라는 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십구, 이십일, 이십사 이렇게 나눠지는데, 어, 보통 이십일짜리를 많이 사용하지만 저희는 겨울에 공사를 하고 또 양생에서 기본 강도를 유지하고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십사짜리를 주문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자, 펌프카가 자리를 잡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측까지 저희가 길을 확보해 놓은 상황인데요. 펌프카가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여기에 레미콘이 부어주고 돌리고 할 수 있는 공간도 미리미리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집을 지을 때 아파트 공사 현장처럼 크다면 아무 걱정이 없겠지만 단독주택을 지을 때는 과연 여기에 장비가 들어올 길이 충분한가도 고려해서 그 땅을 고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 아래쪽이 확보가 된다면 이십육 미터까지 펌프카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작업을 하고 펌프카를 이용해서 위로 밀어 올리는 방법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마당이 크기 때문에 저희 마당에서 레미콘을 아예 돌릴 생각입니다. 네, 펌프가 작동해서 이제 펌프를 쭉 빼고 있습니다. 펌프카가 펴져서 돌리고 있습니다. 이 펌프카가 작은 펌프카라고는 하지만 이 높이가 최대 이십육 미터까지 바닥으로부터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 집 지붕이 육 미터까지 들어갈 예정인데도 저희 집을 넘겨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한 펌프카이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레미콘에서 펌프카의 뒤쪽에 있는 곳에 부어주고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부어진 콘크리트가 이쪽 자바라를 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맨 끝에 넣지 않고 스티로폼 부분을 먼저 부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작업을 한 여섯 차에서 일곱 차 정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콘크리트를 이제 많이 부었습니다. 화장실은 면을 잡았고 옆에 나무 높이까지 사이드는 올라갈 거예요. 이만큼 낮아지는 거고, 지금 저쪽에서는 끝에 벽면에 붙어 있는 곳에 콘크리트에 공기를 빼줘서 면이 매끄럽고 단단하게 전부 들어갈 수 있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콘크리트 부어서 이 높이까지 전체적으로 맞추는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남은 거 살짝 붙는다는 게 이거 잔 처리를 여기다가 붓겠다는 거였구나.
오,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
음,
물이랑 같이 섞어 나오네.
음, 닦아야 돼.
와, 콩 나왔어.
음.